오늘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어놓은 후에 앞서 양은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가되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예수께서 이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하신 말씀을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라. 아멘. 예수께서 양의 우리의 비유의 말씀을 하시면서 양이 우리의 문으로 들어가는 자들은, 문으로 들어가지 않는 자들은 절도요 강도라 말씀하셨고, 양의 우리의 문으로 들어가는 이가 양의 목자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 당시 유대 지역의 양의 우리는 진흙담이나 거친 돌 또는 가시덤불로 만들었습니다. 아침에는 그 우리에 있는 양들을 다 내어놓아 방목하다가 밤이 되면 다시 그 우리 안으로 어, 몰아 넣었습니다. 어, 밤에는 양의 우리를 문지기가 지켰는데 문지기가 따로 있는 경우도 있게 하고 또 목자 가운데에 한 사람이 교대로 문을 지키는 일을 감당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목자는 그 우리 주변에서 맹수나 도적들로부터 양을 지키려고 감시하였습니다. 그렇게 밤에 양의 우리를 감시하다가 양 무리의 이상함이 감지되면 문으로 들어가 양을 살폈습니다. 목자는 양을 돌보고 양을 키우는, 양육하는 사람들입니다. 도적과 강도들은 목자 몰래 다른 곳으로 넘어가 양을 훔쳐내어 팔아서 거저 돈을 벌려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 절도와 강도들로 비유한 자들은 바로 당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당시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은 교권으로 백성들의 영혼과 물질을 수탈하기에 여념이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교권으로 거저 돈을 벌어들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삼 절에서 목자가 자기 양의 이름을 부르는데 각각 부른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는 목자가 자기에게 속한 양들에 대해 하나하나 개별적으로 철저하게 알고 있음을 뜻합니다. 목자가 자기의 수많은 양을 하나하나 개별적으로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목자는 예수님을 비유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목자 되시는 예수께서는 우리 그리스도인 각 사람을 개인적으로 모두 알고 계십니다. 각자가 처한 형편, 해결해야 할 문제, 내면의 고뇌 등 일체의 것들을 모두 다 알고 계십니다. 또 삼 절에서는 내어놓다라는 표현이 있는데 이 표현은 강제적인 의미를 음, 뜻합니다. 목자가 문을 열어놓아서 양, 물을 열어놓고 양을 불러도 양이 우리 밖으로 나아가지 않을 때에 목자는 강제적으로 양을 내보내는 것입니다. 목자가 그렇게 하는 이유는 양이 목초지로 나가서 어, 먹이를 먹게 하기 위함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그리스도인의 목자이시기에 우리가 먹어야 할 영적 목초지로 나아가지 않을 때에 우리를 강제적으로 이끌어 가실 때가 있습니다. 그러한 때는 우리에게 오히려 힘겹고 버거운 고난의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그냥 지나가고 마는 사건은 어, 없습니다. 그것은 우리 주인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주인이 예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 그리스도인은 즐거울 때도 기쁠 때도 힘겹고 버거울 때도 슬플 때도 예수님이 나의 주인 되시며 나를 영적 목초지로 이끌고 가시고 계심을 믿고 예수님을 바라보고 따라가야 합니다. 사 절에서는 양도 목자를 아는 고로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양도 목자를 안다는 것입니다. 양이 목자를 따라가는 것은 목자를 알기 때문입니다. 여기에서 알다라는 이 단어의 뜻은 사귀어 알다, 밀접한 관계를 가져, 가지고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양들은 목자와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어서 그 목소리를 쉽게 구별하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밀접한 관계를 갖지 못한 양은 목자가 불러도 그 목소리를 구별하지 못하고 따라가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예수님과 밀접한 관계를 갖고 갖지 못하면 예수님을 따라갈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과 밀접한 관계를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 하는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 답을 기도와 말씀과 예배라고 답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도와 말씀과 예배의 삶에 최선을 다한다 하여도 우리 힘으로 예수님과 밀접한 관계를 만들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모든 것은 오직 성령께서 깨닫게 하실 때에 가능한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 말씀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들에게 성령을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에 근거하여 성령을 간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성령의 힘을 따라서 예수님의 힘을, 음성을 듣고 영적 목처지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따라간다는 것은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임을 보여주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우리 목자 되시는 주님이 어, 양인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목숨을 버리셨음입니다. 세상의 그 누구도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만이 우리 양들을 위해 희생하는 분으로 우리 인생들이 의지할 수 있는 참 목자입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 목자라고 주장하기도 하고 세상의 문화가 그 문화를 따를 때에 세상 속에 안전할 것처럼 우리를 유혹하지만 그러한 것들은 참된 목자가 아닙니다. 오직 우리를 위해 자기 생명을 주신 예수님만이 참 목자요 인생의 구주십니다. 오늘도 이것을 믿는 믿음의 삶 살아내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우리의 목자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스스로가 스스로 살아갈 수 없는 인생들이 스스로 살아갈 수 있는 것처럼 교만하여 살아갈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으로 다시금 우리가 우리 스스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의 목자 되신 주님의 은혜로 살아감을 고백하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참 목자 되시는 주님만 바라보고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오늘의 양식, 오늘의 주시는 은혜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 먼저 예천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만이 이 교회가 하나님의 교회 될 수 있음을 고백하며 성령의 능력이 위임 목사님과 교역자들, 그리고 당회와 항존 직분자들, 그리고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성령의 능력이 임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환우들을 위하여서 경제적인 어려움과 마음의 질병으로 고통하는 성도들을 위하여서 함께 기도하고, 우리 예천 지역과 우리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세계의 평화를 위해서 기도하고, 복음 사역 위해서 선교지 곳곳마다 나아가 복음 전하는 그곳에 주님의 권능과 주님의 능력으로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되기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각자 가정과 또 아는 이들을 위해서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 주님 앞에 간절히 올려드릴 때에 우리 먼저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